전립선비대증 치료는 크게 약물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로 나뉩니다. 두 방식 모두 사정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. 가장 대표적인 것이 역행성 사정입니다. 정액이 요도를 통해 바깥으로 배출되지 않고 거꾸로 역류하여 방광 안으로 배출되는 현상을 말합니다. 역행성 사정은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인 TURP 그리고 홀렙수술에서 많이 발생합니다. 전립선을 깎아내고 적출할 때 정액이 나오는 정구 부분에 손상이 가게 되면서 주로 발생하게 됩니다. 정구 부분이 손상되면 정액이 나올 때 요도 쪽을 막지 못해 앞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방광 쪽으로 거꾸로 들어가게 됩니다. 약물 치료의 부작용으로도 역행성 사정이 발생할 수 있지만 수술적 치료에 비해 빈도와 강도가 다른 편입니다.